이더리움이 디플레이션적인 자산에서 인플레이션적인 자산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더리움의 펀더멘탈 자체가 좀 좋지 못한 방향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역시 가장 많은 수수료 수익이 나오고 있는 어떤 생태계가 바로 이더리움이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시장에서 다시 매수 관심이 높아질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구독자님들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 알트코인 심층 분석에서 다룰 코인은 이더리움입니다. 자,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가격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고 최근에도 계속해서 하락 추세들이 이어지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많은 걱정을 가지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굉장히 많은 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더리움을 보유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더리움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 그리고 이더리움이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갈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라이브에서 다루었던 내용 중에서 좀 핵심적이고 중요한 부분들 위주로 발췌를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먼저 이 지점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더리움 가격이 왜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하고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을까? 자, 이 부분을 한번 우리가 질문에 답을 해봐야 되는데요. 우리가 원인과 결과로 나눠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가장 핵심적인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수익 감소가 가장 큰 원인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솔라나라든지 수이 같은 굉장히 확장성과 호환성이 높은 프로젝트들이 크게 어떤 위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본인들의 점유율을 높여나가고 있고 많은 사용자들을 끌어모으고 있죠. 그런 흐름들은 이 가격에 고스란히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덴쿤 업그레이드 이후로 이 레이어 2의 사용량이 증가하면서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수수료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네트워크의 펀더멘탈이 약해지고 있다는 걸 의미를 하죠. 그렇게 돼서 이더리움이 디플레이션적인 자산에서 인플레이션적인 자산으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그 불안감을 느끼고 많은 매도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매도세의 중심에는 이 현물 ETF도 있지만 이더리움 재단에서도 꾸준히 물량들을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흐름 살펴보시면은 최근에도 100개의 이더리움을 매도했는데 지난달 동안에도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점진적으로 계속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한 달 동안에 1250이더를 매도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시장에서는 더 많은 불안감들을 느끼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거래소에 유입되는 이더리움의 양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순 포지션 변화를 살펴보면은 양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거래소로 많은 물량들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단기간에 이 물량들을 매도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펀더멘탈 지표상으로는 좋지 못한 시그널로 보고 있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지금 들어오는 유입량의 어떤 상승 추세 자체는 계속해서 꺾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그 부분들은 좀 다행이다라고 안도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이더리움은 스스로를 ultra sound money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들이 초디플레이션적인 자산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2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할 정도로 이 이더리움의 인플레이션 비율이 늘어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 공급량이 더 많이 늘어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더리움의 펀더멘탈 자체가 좀 좋지 못한 방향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이더리움은 단기적으로도 악재가 또 다가왔습니다. 최근에 중국에서 이더리움을 대규모로 매도할 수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 근거로 들 수 있는 것이 바로 다단계 scam입니다. 플러스 토큰이 이제 압수를 당했는데 중국 정부가 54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들을 시장에 한 번에 전량 매도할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시장에서는 우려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공급의 큰 과잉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죠. 자, 그런데 그런 근거들에 좀 불안감을 더해준 이유는 올해 8월부터 중앙화 거래소에 계속해서 그 물량들이 지금 이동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이더리움 물량들이 이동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 지금 시장에서는 아마도 그럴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고 있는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악재 소식들과 더불어서 이더리움의 펀더멘탈이 좋지 못한 방향으로 가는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이 전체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시그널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 지표는요, 1일 수수료 수익이 100달러 이상인 DApp을 필터링을 해가지고 전체적인 DApp 수수료들을 한번 집계를 해봤는데, 역시 가장 많은 수수료 수익이 나오고 있는 어떤 생태계가 바로 이더리움이다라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다음으로 트론과 솔라나 이런 순서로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생태계 구성에서는 여전히 이더리움이 가장 높은 점유율들과 가장 좋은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그리고 10월 초부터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24시간 활성 주소 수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움직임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최근까지 하락 추세를 가지고 있다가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on-chain 지표로 봤을 때 30일 기준으로 MVRV 비율을 한번 집계를 해봤을 때 이 움직임들이 추세가 전환되고 있는 움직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의 흐름들로 전환이 되고 있죠. 네, 그래서 결국은 단기 보유자들이 회복세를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 다시 매수 관심이 높아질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타이밍과 관련된 부분들은 저희 오피셜 투자클럽이나 아니면 라이브를 통해서는 전해드리고 있는데, 이 유튜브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전해드리는 부분들은 좀 제한이 되는 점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분명히 펀더멘털이 살아나는 시그널들이 있고 굉장히 저평가된 구간들인 것이 분명한데, 그럼에도 아직까지는 조금 더 장기적인 관점에서 고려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 개발자들이 슬로우 타임을 12초에서 8초로 줄이는 EIP 7781이라고 하는 이 제안을 했습니다. 이더리움의 개발자인 벤 아담스라고 하는 인물이 제안을 했는데요. 이게 적용이 됐을 때는 슬로우 타임을 12초에서 8초로 약 33% 절감해서 롤업의 대기 시간을 낮추고, 그리고 transaction의 어떤 처리량을 33% 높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더리움 기반 생태계에서 확장성이 늘어나고 더 퍼포먼스들이 좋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은 올해 말이나 내년 초에 예정되어 있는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펙트라 업그레이드에 따라서 즉각적인 가격의 움직임들이 나타날 가능성도 있는데, 시장에서는 그런 즉각적인 반응들보다는 이 조금 더 장기적으로 이 업그레이드의 흐름들을 지켜봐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JP모건에서도 그런 관점들을 가지고서 접근을 하고 있죠. 네, 그러면 이더리움에 대해서 전체적인 흐름들을 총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여러 가지 펀더멘탈 지표들이 나빠지고 있는 정황들, 그리고 그 이유들은 네트워크의 어떤 사용성이 감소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네트워크의 활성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뭔가 근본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계속해서 이어지게 될 중요한 업그레이드들이 위치하게 될 것이다 라는 부분들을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더리움을 접근하실 때는 단기적으로 뭔가 큰 반응을 기대하기보다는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통한 발전들과 그리고 지속적인 성장세를 확인하는 것이 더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기관들을 필두로 한 신뢰도 측면에서 이더리움은 압도적인 점유율들을 가지고 가고 있고, 그 증거로서 TVL이 여전히 모든 레이어 1 대비로도 50% 이상의 점유율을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은 이더리움에 대한 신뢰들, 특히나 기관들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이 시장이 계속해서 더 크게 성장하게 될 텐데, 이더리움은 본인들만의 확고한 영역에서 확고한 점유율들을 계속해서 유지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업그레이드의 흐름들을 살펴보면서 만약에 큰 폭으로 조정을 받는 구간들이 나오게 된다면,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플러스 토큰과 관련된 이더리움 매도세들이 나왔을 때 크게 하락을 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중요한 buy the dip 기회로 삼고 꾸준히 이더리움을 모아나가는 전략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심층 분석 코너에서 리플과 솔라나, 이더리움을 한번 깊이 있게 분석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엔 이제 앞으로 네 번째 주인공을 찾고 있는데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네 번째로 분석했으면 하는 코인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참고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가장 도움이 되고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코인으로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늘 행복한 투자, 성공 투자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